우선 기사 하나 먼저 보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나온 기사고요. 게리 겐슬러 법원의 리플 기관 판매분 증권 판단 기쁘게 생각이라는 제목의 기사인데 내용 보시게 되면은 게리 겐슬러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위원장이 리플랩스의 승소와 관련해 법원이 리플의 개인 투자자 판매분을 증권이 아니라고 판단해 실망스럽지만 기관 투자자 대상 판매분에 대해서는 증권이라고 규정한 것을 기쁘게 생각한다라는 내용인데 이게 말 그대로 지금 최근 법원에 개인들에 대한 XRP는 증권이 아니라고 아니다라는 판정이 무조건적인 리플의 승소로 규정을 하면서 정작 세부적인 내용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는 건데 사실 이 기관이 개입되는 리플의 판매분이 증권이라고 판결이 된게더 중요한 게추후 기관의 유입세가 사실상 앞으로 리플의 가격 흥망을 결정짓는데 정말 중요합니다. 물론 이 정도로 소송이 끝난 것 자체가 수년간 소송을 해왔던 리플에게는 엄청난 호재였지만 결국 세계 최대 규모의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ETF와 같은 그런 대형 기관들이 비교적 규제 없이 이 암호화폐 시장을 진입하게 해줘야지 우리가 기대하는 말도 안 되는 엄청난 폭등 나와줄 수 있다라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차트 보시게 되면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과 똑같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앞으로 ABC 상승이 올라가 줄 거라고 보고 있고 이 C파동의 세부파동 ABC 중에 이 C파동 그니까 세부 파동의 C파동이 1, 2, 3, 4, 5파동 임펄스로 나와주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지금 만들어진 고점을 짧게 갱신을 하고 앞으로 하락이 나와주게 되면 은더 오히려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 이 A, B, C파동이 완성이 되면요. 또 하나의 더큰 라지 A파동이 완성이 된 거고요. 그럼 B파동 조정 후에 더큰 규모의 C파동 상승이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자, 다만 지금 여기서 진입을 하기에는 리스크가 큰 상황이니까 추후에 라지 B파동 조정이 ABC 모양으로 최소 이전 매물대 부분까지 내려와 주게 되면은 그 저점 부분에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이랑 안전하게 진입을 해볼 예정이고 만약 아직까지 이 소통방 입장을안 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입장을 하셔 가지고 실시간으로 대응 꼭 받아 보시고요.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너네 돈 받는 것도 아니면서 왜 그렇게 매수 매도 신호까지 다 알려 주려고 하냐. 일단 이게 공짜니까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일단 저희는요. 카카오톡방 1500명 인원이 꽉찬 방이 지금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마지막 방에는 200분 정도 현재 들어와 계시는데 그 방을 마지막으로 이제 더 이상 저희는 추가적인 방 개설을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자, 근데 저희가 굳이 이렇게 소통 방에 들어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간단합니다. 이게 결국 주식처럼 누군가가 많이 사주면 가격이 올라가고요 누군가가 많이 팔게 되면은 가격이 떨어지는 단순한 구조를 갖고 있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 저희 방 인원이 지금 대략 3,000명 정도 계시는데 저희는 그한분한분 담당해 주시는 담당자가 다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 시들을 어느 정도 미리 다 체크를 해놓기 때문에 저희가 예를 들어서 어떤 특정 코인의 비중 몇 퍼센트만큼 매수 들어가세요라는 신호를 드리게 되면그 코인의 얼마만큼의 매수 수급이 쏠릴지 또그 코인의 시가총액과 비교했을 때이 정도 매수 수급이 들어가면몇 퍼센트 상승 정도가 나와 줄지 저희는 대략 미리 알고 가는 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미 이때부터 저희 방에 계신 분들과 그렇지 않은 분들의 정보의 비대칭성이 생기는 구조고 그 순간 당연히 유리한 쪽은 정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 매수 수급을 안다라고 해가지고 100% 무조건적인 수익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기술적인 자리를 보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래도 코인바닥에서 꽤 잘하시는 트레이더 분들이 모여가지고 팀을 만들게 된 거고 저희 또한 더 확실한 수익을 위해서 저희는 이렇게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면서 다 같이 매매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게 된 거예요. 이런 를돈 받고 해주는 게 뭐예요? 바로 은행에 있는 펀드가 있겠죠. 그리고 개인 자산 운용사들도 있을 거고요. 결국에는 불특정 다수의 돈을 한 군데 몰아가지고 운용을 한다라는 점에서 똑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다만 아직까지 이 가상 자산을 이름해가지고 운용을 해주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나라에서는 법적인 제도화가 완벽하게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추후 2025년도. 25년도에 저희가 실제로 가상자산 운영사를 설립을 할 계획이 있고요 그 전까지는 이런 식으로 무료로 운영이 된다는 라 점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더해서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최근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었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7월 2일 일요일 아침 7시에 숫자 7번 남겨주셨기 때문에 제가 그 다음날 월요일 아침에 바로 답장 남겨드렸고요 코인은 썬더코 추천드렸고 진입가 4.8원 이하 그리고 익절가는 7원 손절가 4.2원까지 잡아드렸고, 비교적 짧은 손절 라인이었기 때문에, 계좌 대비 비중 100% 추천드렸습니다. 자, 매수 근거 보겠습니다. C파동이 인펄스로 간주하고, 돌파 직전 가격에 매수 들어가서 최소 다음 매물 때까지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주구장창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런 식으로 ABC파동을 예전부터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c 파동이 임펄스 파동 즉5 파동 1 2 3 4 5 파동으로 나온다는 라 것을 가정을 했고요 자그 말은 즉슨 이1 파동이 뚫리는 순간 엄청난 상승이 나와 줄 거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자, 자세히 보시게 되면 은 매수가를 4 8원 이하에 드렸어요 그러니까 이1 파동 상승이 뚫리기 직전에는 언제든지 매수해도 된다라는 뜻에서 말씀드린 거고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7월 2일 이때 문자 남겨 주셨기 때문에 4.8원 이하였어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매수 들어갈 수 있었고 평당가는 한요 정도 됐겠죠. 그리고 일절 근거 보시면은 다음 매물 때. 최소 다음 매물 때까지 들고 가겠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박스권이 있었고 계속해서 저항을 받고 내려왔던 박스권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해당 박스권 중간 부분 7원대 매도신을 드렸고 바로 조금 전에 저희 소통방에 계신 모든 분들 지금 약45% 정도 수익 최종 6절 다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썬더코 뿐만이 아니라 지금 저희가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은 이 상승장 초입에 들어가서 홀딩하는 거기 때문에 최소 300% 이상 수익을 예상하고 있는 코인 을 지금 다 같이 대기 중이니까 지금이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매수 매도 손절가까지 다 떠먹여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 저희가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문자 한통 그냥 남기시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저희 소통 받고 입장하셔가지고 이렇게 실시간 대응 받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차트 보시게 되면은 어찌 됐건 이제 내년에 있을 4년 주기로 오는 비트코인의 반감기를 이제 코앞에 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 말은 중장기적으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요 앞으로 한동안은 계속해서 상승장이 나와 준다라는 건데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예전에 했었던 몇 프로 뛰기 단타 타점들과는 느낌이 정말 다를 거라는 겁니다. 아무래도 상승장의 초입에 잡게 되는 타점이다 보니까 최소 100%에서 200% 수익까지 홀딩을 해볼 예정이고 말씀드린 대로 상승장의 초입이라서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에서는 가격이 오랫동안 머물면서 모든 사람 다 태우고 올라가주진 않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보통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요 가격 조정을 급하게 줬다가 급등이 나와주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리고 그 찬나에 저희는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더더욱 평소에 하루종일 차트만 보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저희랑 같이 실시간으로 저희 소통방에서 대응 받으시는 게 좋다라는 거고요 이 가상화폐라는 것조차 우리가 몰랐을 때 갑작스럽게 우리 삶에 다가왔었던 이런 저번 불장의 느낌이 아니라 현지 가상화폐 산업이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는 지금 이 시점에서 앞으로 다가오게 될다 암불장에서는 당연히 이런 비트코인을 제외한 다른 알트코인들도 이전 고점 충분히 넘어가 줄 거고요 이 리플 같은 경우에도 역대 최고점이었던 5천원 부근까지만 다시 올라가 주더라도 지금 가격의 최소 5배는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 계좌 대비 500% 정도의 무난한 수익을 볼수 있는 자리가 앞으로 곧 나와준다는 뜻입니다 자 근데 제가 아무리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어차피 안할 사람들은 안 해요 결국에는 나중에 다 올라갔을 때 이 리플이라는 코인이 이전 9.5천원을 뚫고 심지어 만원 부근까지 올라갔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후회하실 분들 분명히 지금 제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도 계실 겁니다. 자 그래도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부터 행동하고 실천하고 있는 저희 같은 사람들이 나중에라도 이렇게 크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어차피 모두가 다 같이 사이좋게 수익 볼 수는 없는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제 구독자분들 중에 최소한 저번 불장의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다가오는 다음 불장에서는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랄 뿐이고요. 자 그리고 잠깐 비트코인 차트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일봉상 가격도 좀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일봉상 RSI 지표는 계속해서 이렇게 내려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승도 언제 꺾여서 내려갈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절대로 무리해서 아무거나 막 몰라 타지 마시고요. 웬만하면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 대응 다 같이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이 되고는 있지만 영리 목적으로 운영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한명한명 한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더분들이 대응을 해주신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럼에도 간혹 가다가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도 연락이 없냐라면서 1시간 단위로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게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하루 10명씩 하루 10명씩 끊어가지고 대응을 해드리고 있어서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요. 보통 그 다음날까지는 다 연락을 드리고 있어요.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저희가 담당자 배정해가지고 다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정도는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에 영상만 보시고 코인 매수매도 하시는 분들 그거 정말 바보같은 짓인게 지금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을 쉽게 쉽게 넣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결국 그렇게 혼자 하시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 평소에 바쁘신 직장인분들 학생 또는 주부분들이신데 늘 오시는 분들 며칠 동안 같이 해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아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걸 그랬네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거예요 병에 걸려가 아프면은 혼자서 스스로 수술을 하는게 아니라 최소한 근처에 있는 병원의 의사라도 찾아가시는게 당연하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대비 10%씩은 최소한 챙겨가셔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통 남기는거 어려운거 아니니까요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본인이 지금 물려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떤 코인으로 내가 수익 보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저희 소통방 들어와서 나갈 때까지 그 모든 과정에서 일체의 금전 요구 절대 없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 그러시면은 그냥 그때가 가지고 저희 유튜브 채널 다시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한통 남겨주셔서 앞으로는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수익까지 더 챙겨가 보셨으면 합니다